그 자체가 사실 인간의 말도 그렇게 말을 해줄 때 굉장히 큰 힘을 얻거든요.
맞아요.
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실패한 백성이죠, 하나님 앞에.
그치.
그런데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시고 다시 세우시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리까지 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회, 또 사랑, 그런 걸 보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나에게 실망하는 순간들도 있고 실패하는 순간들이 있었고 또 있을 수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책망하시는 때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그 근원은 사랑이라는 거. 그 사랑으로 나를 책망하시고.
세마포나 돌판이나 다 하나잖아요, 한 개. 물론 그것이 대상은 다 여러 사람이었겠지만 지금 드는, 그래서 정말로 나의 것으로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. 아멘입니다. 정말로. 내 겁니다.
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약속을 하거나 하면은 캘린더에 기록하고 또 개인적인 다짐이나 이런 것도 써놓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정말 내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 그런 챌린지를 하더라고요. 하루에 100번씩 쓰기. 나는 뭐가 될 것이다. 뭐가 될 것이다. 뭘 할 것이다. 할 것이다. 이런 거를. <laughs> 그렇게 해서 자기 암시를 <laughs> 해서라도 뭔가 그렇게 지키겠다.
그러면 새겨지는 거지? <laughs> 오케이.
근데 인간은 말씀처럼 여기 깨트렸다고 하잖아요. 우리는 결국엔 깨뜨릴 수밖에 없는 존재다. 그냥 내 의지가 어찌됐든 내 건강이 악화가 되면은 그 약속이고 뭐가 없죠. <laughs> 내 건강이 일단 중요하니까. 내가 매일 달리기를 아침 6시에 하겠다 하지만 다리가 망가지면 할 수가 없잖아요.